8월 막바지 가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가평 유명산 계곡을 가고 있어요. 방일동에 도착했습니다.
화장실이나 좀 갔다 와.
유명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저희 펜션이 있어요. 피자하고 샌드위치는 직접 만든 거예요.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지금 일단은 맥주 한 잔을 하고 있습니다.
전해줄게 해야죠.
여행 갈 때.
그래서 했어.
언제요?
<laughs> 아침에.
그럼 뒤죽박죽이겠지.
수동 갈 때 한번 해야죠.
맥주가 빠질 수 없죠.
아, 안 믿어요.
<laughs>
죽어도 안 믿어요.
그거 그러면 뭐 안 믿어.
일단 여기가 지금 8월 14일이라서 지금 아침에는 시원했는데 지금 슬슬 좀 따뜻해질라 그래요. 그러면 물에 들어가려고요.
저는 핸드폰 물에 빠졌으면 좋겠어요. 저 핸드폰 물이 좀
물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들어가 봐. 동현. <laughs> 물이 깊은 데는 되게 깊어요. 여기가 지금 처음이에요. 꼭대기까지는 아니고. 물이 되게 깨끗해요. 여기 고기가 살아요. 우와, 저기도 보이는데. 보이시나요? <laughs> 물 깊이가 여기는 그렇게 깊은 편은 아니고 딱 그냥 놀기 좋은 깊이인 것 같아요. 제주도산 그 제주도야지 할 때 멜젓을 같이 소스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파하고 마늘하고 고춧가루랑 해서 지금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. 아, 옥수수가 탄 건 아니고요. 맛있게 그을려진 거예요. 우와, 고기가 너무 잘 익었어요. 옥수수도 그렇고 감자도. 아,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먹어봐야 되겠어요. 잠깐만. 고기를 이렇게 멜젓에 찍었어요. 마늘 넣고.
너무 맛있지? 고기 잘 껐지 않았어? 응. 고기 완전. 아, 나 지금 어떻게, 나 지금 제주도 온 것 같아, 지금.
제주도 온 것 같아?
어, 내가 제주도에서 고기 꺼주는 사람이야.
전부 산이에요, 산. 뒷배경은 이래요. 여기서 지금 구워 먹고 있는 거예요. 아, TV에서 나온 솥뚜껑 닭볶음탕을 먹으러 왔어요. 아, 우리 숙소에서 10분 거리도 안 되는데 수영장도 있고 펜션도 있고 다 있네요. 지금 11시 안 됐는데 벌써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. 와, 이 불 화력 보소. 쫙 지금 세팅이 돼 있어요. 이게 다 장작인 것 같아요. 저 안에도 장작이 있긴 한데 온통 장작입니다.
어디 앉아?
이 연예인들이 많이 왔네요. 유명산 흥부네. 일단 밑반찬은 이렇게 나와요. 일단 도토리묵은 시켜봤는데 너무 쌉싸름하니 맛있어요. 짠 막걸리 한 잔. <laughs> 술은 빠질 수가 없어요. 닭갈비가 나왔습니다.
야, 이쪽으로 와.
와, 테이블에 갖다 줘요, 직접.
이거는 찍어줘야 돼. 그치?
이거라고?
불 화력 보소. 장난 아니에요.
집게 없었어? 까먹는 거.
이렇게 떠서 테이블에서 먹고 하나 봐요.
아니, 근데 이 동산이 어디 있는 거야? 동산 어디?
겁나 어마무시하네요.
당연하지,
조금 떠서.
응. 야, 맛있지 않냐?
소스가 맛있어.
응.
<laughs> 소스가 맛있어요.
응.
불이 세니까 확실히 좀 낫긴 한 것 같아.
음. 음.
일반 닭도리탕집보다 조금 진해요.
먹어라.
아, 괜찮아요.
응? 왜? 별로야?
감자가 들어있는데 한번 맛을 볼게요. 뜨거워요.
왜 안 익은 거 같지?
응? 팍 익었어. 숯불 때문에.
뜨거워. 짠. 매콤하고 숯불 향이 좀 나요. 저 같은 맵찔이는 많이 먹으면 매울 것 같아요.
음, 음.
젓가락으로 싸요.
당근.
고구마잖아.
아, 고구마?
고구마, 고구마.
어.
가평 막걸리, 가평.
아, 가평.
시원해요. <laughs> 이 다리가 하도 졸여져서 뼈하고 뼈 사이에 살이 이렇게 졸여진 거예요. 치즈가 줄줄줄줄, 치즈 반, 밥 반 됐어.